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술 사랑하고 있는 전통주 소믈리에 더스틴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 온 지 한 15년 정도 됐고요. 제가 제일 오랫동안 한 곳에서 산 지 서울이거든요. 한국 없이 나의 인생은 상상도 못해요. 한국 술 공부하고 전통주 소믈리에로 방송이나 뭐 이쪽에서 홍보하기 위해 먹고 살 수 있는 만큼은 벌고 있어요. 음식이랑 술은 잘 어울리는 페어링은 찾아내는 거죠. 컨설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재밌어요. 어차피는 우리는 먹디 할 수 있으니까 <laughs> 굉장히 럭키해요. 명인님 밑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겨서는 고맙고 양조장도 들릴 수 있는 기회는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원래는 한국 역사이나 문화 쪽에서는 관심이 있었는데 한국어 시험 볼 때마다 계속 떨어졌어요. 포기했어요, 그냥. 그래서 상상 못했죠. 발효도 공부하고 발효에다가 요리, 요리에 술 관심 있으면 힘든 거 어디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서 전통주의 자격증 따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따면 좋아요. 이거는 내가 잘났다, 뭐 대단한 사람 이런 표시 아니라 시작했다는 표시죠. 이거 가지고 어디까지 갈 건지 이거 중요한 거죠. 외국 사람으로서 전통주 만든다 이런 거 신기해요. 이건 무슨 맛일까? 대부분 우리 동네에 있는 나이 드시는 분들이 약간 단 거 좋아해서 저는 또 달라요. 제가 만드는 술은 18도 이렇게 <laughs> 나오니까 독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바텐더 하는 친구들이나 술은 직접 만들거나 이런 경험 많은 친구들이 직접 증류한 소주의 맛을 볼 때 자주 표현하는 한 단어가 크리미라고 얘기해요. 걸쭉하면서 향은 달고 부드러워요. 깜짝 놀란 거예요. 음식 디미방 1670년에 나오는 문헌에 몇 대, 몇 발, 몇 동이 liters, kilos로 해석해서 똑같이 그 비율은 담겼어요. 단 술은 어떤 비율을 잡아서 만드는 것도 잘 알고 있었고 톡 쏘는 신맛 강한 술도 다 만들 수 있었어요. 그 한잔하면 뾰 5분 안에 취해. 똑같은 항아리, 똑같은 온도, 비율이랑 숙성시킨 시간 차이뿐이에요. 이 네 개 다 다른 술이에요. 얘는 아마 누룩 비율은 굉장히 작게 들어갔을 것 같고 얘는 누룩 비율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또 숙성시키는 시간은 길어서 이렇게 갈색 칼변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단 거는 끝까지 못 마시죠. 땡기는 술은 뭐 수제 맥주처럼 쌉쌀하고 시원하고 와인은 산미가 있으면서도 드라이하고. 근데 궁금했어요. 옛날 사람들이 어떤 입맛이 가지고 있었는지, 어떤 술이 인기 많은지. 한국말은 완벽하지 않잖아요. 가끔씩 술 설명할 때 정확하게 이 단어는 무슨 뜻인지 모를 때도 있거든요. 명희님의 썼던 거는 들어본 들었으니까 돌리면서 설명할 때도 있고, 주변에는 젊은 친구들이 몇 명 있어서 <laughs> 꽐라, 진상 뭐 이런 걸 많이 얘기하잖아요. 수업 들을 때 머릿속에서는 번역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영어로 적고도 다시 한국말을 들으면 들어야 되는 거는 놓칠 때는 있으니까 그냥 대충 한글로 적는 게 더 편해요. 저만 이해하면 되잖아요. 고추장은 궁금해서 그냥 한두 번 정도는 만들어 봤습니다. 잘 나올 때는 더 맛있고 <laughs> 잘 안 나올 때는 그냥 사서 요리해 놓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신기하게 이 메주에서 생기는 곰팡이 있죠? 쌀에 뿌려놓으면 쌀누룩이 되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겹치는 부분은 되게 많아서 공부하기 위해 다 해보고 싶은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는 아예 안 보는 해산물도 개불, 참기름에다 찍어서 먹잖아요. 바닷가는 밑바닥에 뭐 청각이 있어요. 이거 꺼내서 동치미 만드는 생각 어떻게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볼 수 있고 어떤 매력인지 또 관심은 생길 수 있다면 유튜브도 찍고, 술 맛을 볼 때 단도, 산미, 도수, 찹쌀, 맵쌀, 단양주, 이양주, 삼양주, 밀가루는 들어가 있는지, 쌀누룩인지 밀누룩, 전통누룩인지 이거부터 그냥 베이스 깔고 질문은 한 바퀴는 돌린 다음에 과일, 뿌리 야채 있나, 사과 맛 난다, 아울인가 부산가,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서 맛을 이랑 풍미를 느끼면서 그냥 자동으로 떨어질 거예요. <laughs> 술 맛을 보고 관심 생기니까 거기로 가서 명희님이랑 악수하고 술 대해서 조금 자세히는 물어보고 작업의 비밀은 까지는 얻을 수 있으면 집에서 다시 만들어 보는 거야. <laughs> 명희님의 자기의 술, 자기의 손맛에는 프라이드 굉장히 강해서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 없습니다. 젊은 분들한테 이거는 유기농 쌀 가지고 몇 백 년 전 있었던 뭐 이런 거는 호기심 하나도 안 생길 거고 관심 안 생길 거 아니에요. 디자인도 이쁘게 해놓고 새로운 경험 해보자. 초록병만 손이 계속 가면 안 다갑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마케팅하고 실제로 엄청 맛있는 술 굉장히 많아요. 술은 받을 때 있어요. 고마운 마음으로 맛을 보고 이 술은 어떤지, 발효 온도는 조금 왔다 갔다 했나요? 미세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물어보고 이런 상황에 이런 음식이랑 이런 술은 괜찮을 것 같다, 이거까지는 얘기하기는 문제 없지만 관심 없는 술은 추천하지 않아요. 전통주 개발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 베이스, 쌀, 누룩, 물 이 세 개만 가지고 나의 입맛에 내가 원하는 술은 만들 수 있는지. 깊이 공부하기 전에 제가 알고 있는 레시피 몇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맵쌀 80%, 찹쌀 20% 아니면 거꾸로 해서 맨날 똑같은 거 만들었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뭐 단호박 막걸리, 야생 영지버섯은 쓴맛이는 낼 수 있는지 다시 돌아왔어요. 이 비율, 이 숙성시키는 시간을 하면 단술 나오거나 스파클링 막걸리 만들 거나 톡 쏘는 산미가 있는 화이트 와인처럼 정주 만들 거나 소주 뽑으려고 만드는 레시피도 달라요. 이 기본 재료를 가지고 그거는 계속 조금씩 건드리면서 개발하는 거죠. 궁금해서 술을 만드는 거지만 우리는 양조장 뭐 만드는 생각 없어요. 저보다 대단한 술 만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양조장 가지고 있는 명인들 먼저는 성공하시고 저는 홍보하기 위해 알고 있는 친하고 있는 명인님들이랑 콜라보레이션 해서 이런 거는 같이 만들면 어떨까 이런 얘기는 나올 때는 있지만 제가 직접은 양조장은 아닌 것 같아요. 한국 술은 성공할 때까지는 계속 홍보하고 계속 공부하겠지만 저희 목적은 한국에서 성공한 다음에 해외에서는 관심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으로 뉴욕, 싱가포르, 파리 그 사이에서 제가 서 있었다면 그 생각으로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